자, 국민의힘이 어제 의원총회를 열어서 어, 다섯 시간 넘게 난상 토론을 벌였지만 끝내 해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 거취 문제, 또 김 위원장이 제시한 당 개혁안, 차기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정당, 전당대회 시점, 뭐 격론만 있었고요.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음, 앞서 김 위원장은 탄핵 반대 당론 무효와 또 대선 후보 교체 논란의 당무감사를 추진하겠다. 구월 초까지 전당대회를 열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친윤 강승규 의원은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의 의사결정 과정을 비대위원장 말 한마디로 뒤엎을 수는 없다. 반기를 들었습니다. 또 후보 단일화는 의총을 통해 지도부의 권한을 일임한 건데 그러면은 의원들의 개인 책임은 없는 거냐? 혁신안을 빙자한 당무감사는 누구를 겨냥하냐? 이렇게 따졌습니다. 즉각 사퇴하라 이런 요구까지 터져나왔습니다. 반면에 친한 조경태 의원은 김 위원장의 혁신안은 우리 당을 살리고 지방선거를 잘 대비할 수 있는 혁신안이다. 새 지도부 구성 때까지 김 위원장의 임기를 연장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게 뭐 대선에서 패배를 했는데 이 혼란 혼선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윤희 대표.
예.
이거 언제 길을 찾는 겁니까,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어떤 정당이 제대로 된 쇄신과 혁신을 하고 속된 말로 정신을 차리려면 선거가 있어야 돼요.
예.
예, 선거가 없, 없는 한은 사실은 <laughs> 바뀔 유인이 없습니다. 그냥 요지부동 자리를 지키면 되는 것이 정치의 관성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 국민의힘에 아주 유력한 압도적인 대권 주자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민주당이 대선에서 패하고 나서도 사실은 전열이 빠르게 재정비될 수 있었던 거는 이재명이라고 하는 강력한 대권 주자가 시퍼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감히 누구도 반기를 들지 못했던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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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데 음, 지금 국민의힘은 뭐 김문수 후보, 한동훈 전 대표 이런 대권 주자들이 있기는 하지만 누구 한 명이 헤게모니를 쥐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사실은 계속해서 조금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것이다. 왜냐하면 과거에 이천십이 년도에 박근혜 문재인 대선 끝나고 나서 문재인 당시 후보도 많이 당심을 잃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한 이 년 동안 사실은 민주당도 계속 어, 우왕좌왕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좀 불가피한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음, 십육 일에 정해질 원내대표 선거에서 일단은 윤곽이 좀 잡힐 것이다. 그때 당의 내부 주류 의견이 무엇인지를 볼 수가 있고, 거기에 맞춰서 일단은 내년 지방선거까지는 좀, 어, 그 코드에 맞춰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 이제 친윤 세력이라고 하는 게 이제 윤 대통령이 탈당하고 이제 없어진 마당에 어, 어떻게 보면 약간 껍질만 남은 형태라고 볼 수도 있는데, 예.
근데 저는 국민의힘에 친윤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전 친윤은 좀 없어진 것 같다.
그러면 그 어떤 그래도 기득권 세력이라는 느낌은 있잖아요.
제가 어떤 표현을 하냐면은 <clears throat> 그냥 그분들은 어, 다분히 그냥 주류의 어떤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고 국민의힘의 전통적인 정치인 상이에요.
음.
관료 출신이라든지.
아하.
아니, 저 나쁘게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예.
저는 그분들이랑 개별적으로 대화를 나눠보면은 애국심도 투철하시고 정말 국가에 대한 걱정도 많으시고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게 바랬던 거예요.
음.
그분들 정말 순수하게.
음.
근데 이런 분들이 그냥 하나의 어떤 무언의 공감대를 <laughs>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친윤이다. 전 이거는 이제는 좀 맞지 않는 것 같다.
음. 근데 또 한편 생각해 보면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이제 물론 대선용으로 어, 채용이 된 그런 측면이 있지만, 그러니까 대선이 끝났으니까 이제 너는 거기까지만 해라, 이제 그런 주장이잖아요.
<laughs>
아까 친윤이라고 표현은 안 하지만 뭔가 기득권을 장악하고 있는 당 주류라고 하는 분들이. 근데 어쨌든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제시한 그 당 개혁안 중에서 이 탄핵에 이제 발목 잡히면 안 된다. 그래서 당론으로 이제 탄핵을 반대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강을 건너자라는 거는 좀 논의를 해봐도 되지 않나요?
예, 그, 예, 그렇습니다.
김두수 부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제가 볼 때는 어, 국민의힘이 이렇게 이, 이 국면에서 탈출을 하려면 과거는 쫙 버려야 되거든요.
음.
뭐 과거 다시 발목을 잡아서 될 일이 아닌데 이 부분에 과거를 어떻게 버릴 것인가의 문제인데 이 과거를 버리는데 기득권도 버려야 되는 문제에 저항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구성은 냉정하게 보면 영남권과 그리고 아스팔트 보수 그리고 상당한 부분의 에, 소위 극우 세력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윤으로 부르든 어떠든 이런 데가 이제 섞여 있는데 이 문제를 좀 분별해서 이렇게, 이렇게 뭐라 채를 그른다 그럴까요? 그런 자, 작업이 필요하고 그러려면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한데 문제는 이제 구월 달 전당대회가 하나 있을 수 있고 또 하나 생각해 보면 뭐 십이월 전당대회가 있을 수 있는데 현재는 대체로 구월 전당대회로 뭐 모아지는 듯하다고 생각은 들-, 듭니다. 그런데 뭐 친윤은 이게 비대위를 만들어서 내년 뭐 지방선거에 가자 이런 설도 있는데 그까지 그거는 현실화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이 국민의힘의 주요한 주축, 소위 주류가 영남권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의 생각이 바뀔 것인가. 이분들은 별로 뭐 예를 들면 뭐 시-, 추운 시베리아 같은 느낌이 않고 여전히 따뜻한 아래목에 있는 느낌을 가지고 있을 거고, 그러면 구체여 막 지금 절박하게 막 바뀔 이유가 별로 없고, 어, 그런 차원에서 본, 보는 것 같고요. 예, 김용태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임시로 중간에 계투처럼 들어왔지만 제가 생각하면 그냥 이게 밖에서 바라보면 그래도 다음 구월 달 전당대회 열린다면 그냥 김용태 체제로 계속 관리하면서 가면서 전당대회를 치우는 게 그냥 상식일 것 같은데 그것도 이제 유불리가 갈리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친한계 같은 경우는 김용태라는 방패막이를 가지고 좀 가고 싶은 건데 당장 원내대표 선출해서 원내대표는 다시 또 영남 뭐 기득권 쪽이 흔히 말하는 친윤이 또 잡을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럼 그러면 어 원내대표가 다시 비대위원장을 지명하는 <clears throat> 그런 체제로 간다면 다시 이게 또 어떤 상태로 갈지 모르니까 그런 거에 대한 막 혼란이 더해져 가지고 갈피를 못 잡는 것 같은데 참 어떻게 될지 좀 더 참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음. 우리 홍석준 의원님이 사실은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이 당내 사정 보면서.
예, 그 지금 뭐 그 대선에서 패배한 정당이 조용하게 넘어가는 게 오히려 이상한 것이죠. 어, 예를 들어서 어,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민주당처럼 어, 이재명 대표가 그냥 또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어, 송영길 어, 전 대표를 쫓아내고 그 지역구에 이제 보궐로 방탄하기 들어와 가지고 또 이제 당을 장악하고 뭐 이렇게 되는 것이야말로 저는 정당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런 어떤 어, 좀 내부의 좀 갑론을박을 통해서 국민들이 무엇이 원하는지, 그리고 당을 좀 뿌리부터 개혁하고 혁신하는 어떤 그런 방안을 찾아야 되는 것이 당의 어떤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서도 저는 어, 당연하다고 봅니다. 이제 문제는 어, 이제 이런 어, 당을 개혁하고 혁신하기 위해서 지도부 체제가 빨리 이제 정비가 돼야 되는데, 어, 그런 측면에서 이제 김용태 비대위원장도 다섯 가지의 어, 혁신안을 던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이런 어떤 혁신안이 어, 힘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원칙을 지키고 책임을 지는 어떤 그런 어떤 모습이 필요한데, 김용태 위원장은 일단 기본적으로 임기가 임기가 유월 말까지죠. 근데 본인의 임기가 끝나가는 마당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이걸 하기 위해서 어, 내가 어, 비대위원장을 더 연임을 해야 된다. 어, 이런 논리는 맞지 않다. 특히 또 어, 문제는 비대위원장은 비대위원회에서 그 결정된 사항을 이제 해야 되는데, 최보윤 의원이라든지 비대위원 중에 이제 사퇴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비대위원회에서 논의된 것은 전혀 없고 김용태 의원 개인적인 어떤 의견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과연 이렇게 해서는 어떤 절차적인 어떤 문제도 기본적으로 있, 있다고 보고, 지금 당내에서는 뭐 친윤이라는 것은 사실상 이제 의미가 없죠.
음.
어, 그리고 뭐 기득권이라는 것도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은 뭐 지금 개별 국회의원들이 뭐 국회의원이라는 자리 말고 어떤 뭐 당의 어떤 지도부로서 차지하고 있는 이런 거는 어 지금 원내대표 권성동 원내대표가 사퇴하고 이런 마당에 뭐 기득권이라고는 있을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십육 일 날 원내대표가 선출되고 이 원내 어 대표 중심으로 해서 당의 지도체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일차적으로 어 의논을 하는 것이 바른 어떤 절차인데, 어제 의총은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어떤 본인의 어떻게 보면 좀 더 어, 본인은 충정이, 충정으로 했겠지만 존재감을 좀 부각하기 위한 어떤 그런 어떤 어떤 그 배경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것들이 더 당을 좀 더 외부적으로 봤을 때 혼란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나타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이 자기 정치를 좀 한 측면이 있다라고 이제 조금 꼬집어 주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젊고 좀 새로운 면모는 있단 말이죠. 밖에서 보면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그런데 이제 김 비대위원장은 자기 임기를 좀 더 해서 뭔가 개혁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면서 어, 이 당원 투표를 통해서 비대위원장을 좀 임기를 연장해 보겠다는 주장인 것 같은데 박경수 원내수석 부대표가 이 상임 전국위에서 결정하는데 당원 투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지난번에 대선 후보 교체 파동이 있었을 때 당원들이 그 표결로 어, 김홍준 좀 뒤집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동을 거는 거여서 정말 이게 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저는 우선은 그 이번 대선의 결과가 그 국민의힘의 혁신과 개혁을 막았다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패배했으나 생각보다 표를 많이 얻었어. 사십일 퍼센트나 얻었어.
네.
이준석이 없었으면 거의 뒤집어질 뻔했어. 이런 인식을 하고 있지 않느냐.
네.
따라서 결국 윤석열 대통령 개인의 오판으로 이렇게 분란이 생긴 것이지 우리가 처음부터 누가 뭐 계엄하라 그랬나? 이런, 이런 부분이고요.
예.
또 그분들은 뭐 어떤 야당이 더 좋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이제 좀 있으면 어, 이재명 대통령도 사고를 칠 것이고 뭐, 어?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뭐, 뭐 대구 경북이나 부울경도 처음에는 굉장히 리스크하다 했지만 까고 보니까 그런, 그런 정도는 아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오히려 지금 너무 과하다.
음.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당을 보는 인식은 그러니까 그 대다수의 기득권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의원들은 전혀 그렇게 보지 않는데 젊은 의원들 특히 친한파 몇 사람 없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애당초 무리한 요구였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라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도 친한파들이 좀 반성해야 될 지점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 대선 기간 동안에 전혀 물과 기름 속으로 엮이지 못하고 처음부터 김문수라는 이름 가지고 한동훈 전 대표가 전국을 같이 김문수 후보하고 뛰었다면 상당히 많이 그 한동훈 쪽으로도 그 조직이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당이 개혁되고 변화되는 길도 있었는데 여전히 한동훈 대표의 선거운동 결과가 이 자기 세력의 확장으로 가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그 대구시장이 되고자 하는 김재원 의원의 장난이 <laughs> 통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 음. 예. 네. 음. 예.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줄, 줄넘기하고 철봉하는 <laughs> 파란 티셔츠를 입은 김문수 사진을 올린다든지 계속 펌프질을 해서 계속 이 체제를 유지할 수도 있고.
예.
왜냐하면 아니 뭐 선거 결과 보니까 뭐 반성할 게 없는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왔는데 뭐 이제 다만 이제 한덕수였으면 조금 더 나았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런 정도를 제외하고는 이제 인식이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 체제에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뭘 할 수 있다? 꿈도 꾸지 마라 그런 얘기입니다.
음.
네.
그 말씀 들으니까 그런 비유가 있잖아요. 어항에 이렇게 따뜻한 물속에 개구리 집어넣으면 서서히 온도를 높이면 그걸 못 느끼고 있다가 이제 죽을 때까지 모른다.
네.
그런 국민의힘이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 결국 이제 한동훈 견제용 아니냐. 아, 그리고 한동훈 후보도 이제 물론 대선 때 그 원팀으로서 역할을 잘못한 부분도 있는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윤주진 대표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한동훈은 안 되다, <laughs> 안 된다라는 구주류의 생각들이 팽배한 게 또 이런 어제 같은 결론이 나온 거 아닐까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본인이 의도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꾸만 누군가의 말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말, 그러니까 우리가 장기 말처럼.
음, 음,
그러니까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사퇴하면은 친윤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고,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계속 임기를 연장하면은 친한이 원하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본인의 거취 문제를 당원 투표에게 묻겠다라고 하는 순간 이것은 새 싸움이 돼버린 거예요.
음. 예. 음. 왜 의심을 받는다는 거죠? 어느 한쪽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물러나나 유지하나 계파 갈등의 상징처럼 딱 전선이 돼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자리매김을 한 것이 어떻게 보면은 비대위원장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만드는 입지를 좁혀버린 결과를 가져온 거거든요.
음.
사실 임기에 연연하지 않으면서 아젠다로 싸웠었어요.
음.
싸웠어야 됐었어요. 근데 아젠다를 갖고 싸우면은 당연히 그 아젠다를 상징하는 사람이 김용태이기 때문에 연장 문제가 논의될 수 있는데 나 계속 할까요 말까요가 되니까 <laughs> 너 하지 마, 너 계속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음. 예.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결국에는 이 모든 거를 가를 수 있는 유일한 공정한 룰은 원내대표 선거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원내대표 선거를 해서, 아 근데 혹시 모르는 겁니다.
음.
왜냐면 원내대표 선거만큼 모르는 선거가 없어요. 표심이.
음.
그렇기 <laughs> 때문에 의외로 표를 까봤는데 어 그냥 이번에 그냥 한동훈으로 한번 줘.
음.
이런 의원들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은. 전 가능성이 좀 없다고 저
한동훈은 원내대표 선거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문제지.
그러니까 이제 조경태 의원 같은 그런 대리인들이 있는 것인데, 예,
한동계.
예.
아니면은 한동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아니, 김도읍 의원 얘기도 나오잖아요.
뭐냐면은 한동훈계와 친윤계를 나름대로 섭렵할 수 있는 중간체가 누구냐.
음.
그동안의 국민의힘의 원내대표 선거를 쭉 보면 옛날에 그 우원식 의장이 된 사례도 그렇지만 의외의 변수가 되게 많거든요.
네. 예.
그래서 원내대표 선거를 하고 그 원내대표가 그래도 우리가 젊은 피 김용태로 가자. 아니면은 아니다. 그냥 관리형으로 조용히 있다가 다음에 올 지도부를 만나자. 그걸 결정하는 것이 제일 제가 봤을 때 깔끔한 방법이에요.
네, 여러 가지 어, 의견들을 주셨습니다. 우왕좌왕, 아, 국민의힘의 현 상태는 계속 갈 것 같다. 혁신도 없고 쇄신도 없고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김용태는 개혁 완수 때까지 임기 연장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고요. 임기 연장 꿈 깨고 빨리 사퇴해라. <laughs> 비대위원 다 물러났는데 무슨 어, 이건, 이런 글도 주셨습니다. 자기 거취를 김용태가 전당원 투표로 정하자고 제안했는데 국힘도 젊은 사람들이 좀 앞장서라 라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숫자로 대응이 안 된다. 구주류 친윤계가 압도적이어서 원내대표 뽑으면 김용태는 그냥 물러나는 것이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사십일 퍼센트까지 득표했는데 김문수가 도전할 수 있지. 전대가 맞다. 아, 당대표에 나올 것 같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원내대표 후보에 김문수계는 없나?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없습니까? 김문수계는? 계보는?
아니 지금 뭐 누가 나올지도 잘 모르니까요. <laughs> 김민석의 그 뭐 이렇게 판단하기 힘들 것 같고, 윤 대표 이야기한 것처럼 원내대표 선거만큼 어려운 선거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네. 유권자가 지금 이제 현역 의원들인데, 물론 이제 지금 뭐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일부 당원까지도 포함한다 하지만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유권자가 현역 의원들인데 현역 의원들이 굉장히 질이 안 좋은 유권자예요. 왜냐하면 어 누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도 그 내색을 하지 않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 지금 뭐 친윤 친한 이런 어떤 어 저는 의 구분 자체가 굉장히 이제 무의미하다. 결국은 원내대표 선거는 어 후보자의 어떤 개인 어떤 역량에서 판가름 난다고 봅니다.
네. 백.
제가 하나만 재밌는 말씀드리면 원내대표 선거가 얼마나 어려우냐면요. 배우자를 찾아갑니다.
음.
음.
예, 배우자를 찾아가 설득해요.
음.
그 정도로 이게 진짜 힘든 가가호호 방문 선거입니다. 이게 정말.
네.
어, 질이 안 좋은 선 유권자를 가지고.
네. 아, 질 높은 유권자네. 뭐 표심을 모르게 하는 게 질 높은 유권자지.
네. 댓글에 이제 이런 의견도 주셨네요. 김문수, 이재명 성공 사례 노렸나. 그러니까 이제 당대표를 염두에 두고 의견을 주신 겁니다.